얘 쓰레기 먹잖아.
언니가 놔뒀잖아.
아니 뭐 언니 하나 또 개똥아. 언니 문다.
가세요. 내 침대야. 신기하지? 반말을 해볼게. 나의 빛이야. 되진 않았어. 근데 내가 되진 않았는데 붙은 거야. 구름이의 먹방. 사실 먹으면 안 돼. 키가 커가지고. 머릿결 봐봐요. 여기 black, brown, oh yeah. 차가워서 못 먹겠네요. 이거라도 줄까? 쓰레기는 주면 안 돼요. 아니 너 때문에 다 망했잖아. 책 하나. <laughs> 음, 맛있다. 어머, 미안. 뭘 봐? 네? 점점 내려가고 있는 것 같은데. 저 째려보세요. 구름아? 왜 나 째려봐? 나만 처먹을 때는 그런 거야. 저지, 저지? 혀인데? 근데 혀다도 아무 냄새가 안 나니까. 어, 님? 야, 또, 애 끄면 안 돼, 이거, 구름아. 어머. 먹고 싶지? 미안, 놀려서. 미안아, 놀렸어. 저 구름이가 간식을 들고 졸랑말랑, 졸랑. 가져가려는데, 저 뒤로 가고.